한국은 지금 이천 년 역사 중 가장 큰 번영의 시대를 누리고 있습니다. 요즘 한국의 물질 문명은 한국 역사상 가장 화려합니다. 세상에 어디에 내어놓아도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해외 여행 가서 놀라는 사람들은 요새 없습니다. 그런데 이십 대, 삼십 대 젊은이들의 마음속에는 절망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언젠가 삼포 시대라고 하는 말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아시다시피 포는 포기한다는 뜻입니다. 무엇을 포기한다는 말입니까? 먼저는 연애를 포기하고 결혼도 포기하고 출산도 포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오포 시대라고 하는 말이 나왔습니다. 한 취업 포탈에 의하면 어, 이십 대, 삼십 대 이천팔백 명을 조사했습니다. 놀랍게도 그 설문에 참여한 두 명 중 한 명은 자신이 오포 세대라고 했습니다. 오포란 앞에서 포기한 세 가지에 두 가지를 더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는 대인관계, 인간관계를 포기하고 이제는 내 집 사는 것도 포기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연애, 결혼, 출산, 인간관계, 내 집 마련을 포기하겠다고 말한 사람들이 이십 대, 삼십 대 조사 대상자의 이분의 일이나 되었습니다. 그 이후 칠포 세대라고 하는 말도 나왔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포기함과 동시에 이제는 희망, 희망 그리고 꿈마저도 내려놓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바라볼 목표가 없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도 포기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의 피로 구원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알아서 살으라고 내버려 두실까요? 손을 내려놓으실까요? 오늘 첫 번째로 읽은 본문이 바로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전 칠백 년, 예수님 탄생보다 약 칠백 년 정도 앞서서 유다 나라는 북이스라엘 그리고 그 북쪽에 있는 오늘날 시리아의 전신 아람 나라 연합군의 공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군사적인 힘으로 보면 이 유다 나라는 두 나라 연합군을 맞서서 싸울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다 왕 아하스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읽은 본문의 범위가 좀 넓어서 줄이느라고 읽지는 않았습니다마는 이사야 칠 장 이 절을 화면에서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사시나무 떨듯 흘리는 사람, 흔들리는 사람은 아마도 이 아하스 왕만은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배 안에 모셨는데 갈릴리 호수하고 맞붙어 있는 바로 북쪽 물이 있는 지역에 붙어 있는 헬몬산에서 급한 바람이 쏟아져 내려오면 갈릴리 바다의 물이 뒤집어지게 되고 많은 물들이 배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두려웠습니다. 우리는 아하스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흔들리는 존재입니다. 저도 하루에 수없이 흔들립니다. 그런데 이 아하스의 마음이 사시나무 떨듯 떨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아하스 왕에게 파송하십니다. 그런데 아하스 왕이 이사야 하나님에게, 이사야나 하나님에게 요청해서 구해서 그렇게 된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 아하스 왕은 하나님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먼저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하스 왕의 상황을 다 보고 알고 계셨고 그가 사시나무 떨듯 떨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도 보고 계셨고 먼저 액션을 취하셔서 이 아하스에게 다가가셨습니다. 그를 위로하셨습니다. 이 절에 이어지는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야숩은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랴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네 가지 말로 아하스를 위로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는 너는 삼가라, 이 말씀은 흔들리지 마라. 두 번째로 조용하라라고 하는 말씀은 그냥 잠잠히 기다리라, 무슨 해결책 찾으려고 하지 말고. 세 번째는 두려워하지 말라. 네 번째는 낙심하지 말라입니다. 한글말, 한글하고 영어하고 그 어순 배열이 달라서 그렇지, 한글 번역에는 동사가 앞에 두 개 나오고 맨 끝에 또 두 개가 나왔는데 영어 번역을 보면 동사가 네 개가 연달아 나옵니다. 약속을 주십니다.
어, 그래서 이 아하스의 이 왕 혼자의 힘으로 이 아람 나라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공격을 막지 못한다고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물리쳐 주실 테니까 아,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아하스가 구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을 찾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먼저 아하스에게 다가가서 이렇게 위로를 하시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먼저 하시는 사랑입니다. 사랑하면 먼저 손 내밉니다. 이 먼저라고 하는 말은 사랑의 속성입니다. 사랑하는데 먼저 액션을 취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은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은 아하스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아하스가 사시나무 떨듯 떠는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그에게 먼저 다가가셨습니다. 그를 위로하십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과 아람 나라의 연합군을 괴멸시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먼저 하시는 사랑입니다. 기다리지 않으시고 먼저 찾아오시는 사랑. 로마서 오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을 갖추기도 전에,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 갖추기를 기다리지 않으시고 아직도 내가 죄인의 모습으로 있었을 때, 내게는 자격이 하나도 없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먼저 십자가에 못 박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랑하심을 증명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먼저 하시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저 사람이 달라지기까지 나는 안 만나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그 사람에게 손 내미는 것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먼저 하시는 사랑입니다. 내가 달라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향하여 먼저 다가오시는 사랑입니다. 나에게 사람들도 보내주시고 나를 오늘 이 사 절에 나와 있는 동사대로 말씀하십니다. 너는 삼가라, 흔들리지 마라. 너는 조용하라. 이리저리 방안을 간구하면서 이리로 갈까 저리로 갈까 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라. 낙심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먼저 해결책을 만들어 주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입니다.
아하스의 공, 어, 곤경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먼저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과 아람 나라의 연합군을 괴멸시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쭉 읽어가다가 이 말씀이 열왕기서에 나온다라고 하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열왕기하 십육 장과 십칠 장을 보게 되면 이 아하스 왕은 여러 가지를 하나님 앞에서 잘못합니다. 하나는 남유다의 왕이 북이스라엘의 왕의 모습을 따라갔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이렇게 제단을 불로 태우고 제단이 불로 타고 있었을 때 자기의 아들들을 그 사이로 지나가게 만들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성전 한 곳에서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이 나무에 가서도 예배를 드리고 저 바위에 가서도 예배를 드리고 만족했습니다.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앗수르 왕을 어, 그에게 도움을 청탁해서 환심을 사려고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금과 은으로 만든 성전 도구들을 갖다가 앗수르 왕에게 바쳤습니다. 자기의 재산으로 한 것도 아니었고 나라 돈으로 한 것도 아니었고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두신 하나님의 성전의 기구들 은과 금으로 만들었다고 그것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바쳤습니다. 거기에다 또 한 가지 잘못이 있었습니다. 성전 말고 다른 곳에다가 제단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배 장소를 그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아니라 자기가 만든 곳에 가서 전적으로 예배드리기 시작합니다. 또 한 가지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예배드리는 모든 기구들을 옮겨다가 자기가 만들어 놓은 제단에 갖다 놓기를 시작합니다. 또 한 가지를 잘못했습니다. 이럼에도, 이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먼저 다가가셔서 아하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도울 테니 내가 너를 돕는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한번 하나님께서 사인으로 보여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한번 해봐라. 이러한 예는 기드온에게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네가 미디안 사람들의 공격을 막도록 하여라 그랬더니 이 기드온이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저희에게 이 일을 맡기신다고 한다면 사인을 보여주십시오. 양털을 마당에다 갖다 놓겠습니다. 밤이 지나고나 아침이 되었을 때에 양털만 젖고 양털 주변에 있는 모든 땅은 다 마르게 하옵소서. 이슬이 한 방울도 내리지 않게 하옵소서. 그 다음날 아침에 내려갔 나가봤더니 기드온이 하나님 앞에 사인을 구한 것처럼 양털을 들었을 때 거기에서 물이 줄줄 흐르기 시작했고 그 주변은 이슬이 하나도 내리지 않은 것처럼 말라 있었습니다. 하나님, 이번에는 반대로 구하겠습니다. 오늘 밤에 양털만 마르고 주변은 다 젖게 하옵소서. 그 다음날 갔더니 양털은 다 말라 있었고 그 주변의 흙들은 다 이슬로 젖어 있었습니다. 이 사인을 보고 확신을 가지고 미디안과의 전투에 뛰어들어 승리했습니다. 이 모습처럼 하나님은 아하스 왕에게 내가 너를 돕는다는 사인을 보여줄 텐데 나에게 한번 구해봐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아하스 왕은 하나님께 징조를 구하는 일이 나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한마디로 거절해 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강대국인 앗수르를 의지하겠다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아하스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를 먼저 찾아가셔서 그가 구하지도 않은 징조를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읽은 이사야 칠 장 십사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가 되면 엉긴 젖과 꿀을 먹을 것이라. 대저 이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선택할, 선택할 줄 알기 전에, 이 말씀은 이 아이가 세네 살이 되기 전에라고 하는 뜻입니다. 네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저 북이스라엘과 연합군 아람 나라의 그 왕들의 땅이 황폐하게 멸망하리라. 하나님은 왜 아하스가 이렇게 계속해서 잘못하는 모습을 보심에도 불구하고 그를 끝까지 선하게 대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우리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아하스하고 그리 많이 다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는 모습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향하여 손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 사랑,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시는 사랑, 이 사랑이 우리를 여기까지 오도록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왜 아하스를 먼저 사랑하셨는지, 그리고 그의 수많은 잘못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를 사랑하시는지에 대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세 번째로, 약속의 백성이기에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하스 왕보다 앞선 다윗 왕에게 이런 약속을 하셨습니다. 화면에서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기에 네 집은 다윗과 그의 자녀들 대대로를 가리킵니다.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그래서 이사야는 확신했습니다. 지금 아수르와 팔레스, 어, 아수르가 팔레스틴 자, 어, 지역을 장악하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고, 그리고 시리아와 저 북이스라엘이 연합군을 형성하여 이 유다나라를 쳐들어 오려고 하고 있지만 그 모든 시도는 좌절된다. 이유는 딱 한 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다윗의 모든 후손들에게도 유효하기 때문입니다. 아, 오늘 한번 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열어주시겠습니까? 삼 절. 그래서 이사야가, 아, 이사야가 사 절 말씀을, 어, 이 절 말씀입니다. 죄송합니다. 이 절 말씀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에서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여기에 다윗의 집이라고 하는 말은 아하스 왕을 가리키는데, 아하스라고 하는 왕의 이름 대신에 다윗의 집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하스가 여전히 하나님 앞에 좋지 않은 모습으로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과의 언약 때문에 그를 여전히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표현하시기 위하여 다윗의 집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하고 계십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아들이, 아들이 태어나는 모습을 통해 징조로 보여주시겠다는 이 놀라운 약속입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약속을 물려받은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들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 때문에 다윗에게 주신 언약이 바로 우리의 언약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이 다윗의 그 놀라운 언약 가운데 있는 다윗의 후손들입니다.
미국의 플로리다에서 목회하고 계시는 어, 툴리안 차비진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신데 영어 책으로 Jesus All이라고 하는 제목의 책을 내셨습니다. 이 책이 한국말로 번역됐는데 예수로 충분합니다. 근데 이분은 책의 서두에서 자기 친구 스티브 브라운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스티브 브라운에게 딸이 한 명 있었습니다. 근데 이 딸이 영문학을 공부하고 있었는데 너무나 어려워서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딸이 맨날 우는 것입니다. 낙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이 스티브 브라운이 딸을 데리고 학교에 가서 학과장을 만났습니다. 그때 이 스티브 브라운이 경험한 이야기를 제가 옮겨봅니다. 영어학과 학과장은 딸 옆에 서 있는 나를 올려다보았다. 딸 로빈은 금세라도 울음을 터뜨릴 태세였다. 주변에 여러 학생이 있었다. 학과장은 로빈이 창피할까봐 서둘러 그 학생들을 내보냈다. 이분들과 할 얘기가 있으니까 다들 나가 있으렴. 학생들이 나가고 문이 닫히자마자 로빈이 울음을 터뜨렸다. 나는 자초지종을 이야기했다. 제가 온 것은 다름이 아니라 제 딸이 이 영어 수업에서 빠지기를 원해서입니다. 우리 딸에게는 과목이 너무나 어렵다고 합니다. 이 애를 일반 영어 수업으로 옮겨주실 수는 없으시겠습니까? 학과장이 말합니다. 브라운 씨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러면 따님 로빈 자매와 잠시 이야기해도 될까요? 물론이죠. 이제 학과장은 이 로빈 쪽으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로빈 학생, 어떤 심정인지 알아요. 그런데 내가 로빈 자매의 시험 점수와 상관없이 무조건 A 학점을 주면 어떨까요? 시작하기도 전에 A 학점을 주면 할 수 있겠어요? 이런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을 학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로빈은 훌쩍거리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학과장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A 학점을 주겠습니다. 학생은 이미 A 학점입니다. 자, 함께 수업을 합시다. 나중에 이 학과장은 그 아버지 스티브 브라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로빈이 영어를 잘 배울 수 있도록 낮은 성적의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하여 이, 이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로빈 학생은 그 과목뿐만이 아니라 계속해서 A 학점을 맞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면서 툴리안 차비진 목사님이 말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미 하나님 앞에서 A 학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미 이 놀라운 선물, 반드시 승리한다는 선물, 반드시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미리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로빈 학생이 학과장에 A 학점을 반드시 준다라고 하는 시험 성적과 함께 성적이 어떠하든 시험 성적이 어떠하든 반드시 A 학점을 준다라고 하는 말과 함께 이 과목을 수강했지만 사실 그 과정이 쉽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A 학점을 미리 얻은 기쁨을 누리면서 어려운 과정을 다 통과했을 것입니다. 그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으로부터 A 학점을 받기로 이미 정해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 과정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들에게 이미 A 학점을 주고 계십니다. 왜요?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는 다윗에게 주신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이 우리들에게도 전달되어 우리 것이기 때문입니다. 엘리자베스 에드먼드 히윗이라고 하는 분은 천팔백오십일 년에서 천구백이십 년을 살았습니다. 미국 필라델피아에서 태어나 교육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하고 학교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천팔백팔십칠 년 어느 겨울에 불량 학생을 잘 선도한다라고 말로 타이르고 있을 때 그 지붕 재료 중에 하나인 무거운 돌을 가져다가 이 학생이 히윗 교사의 등을 내려쳤습니다. 그는 척추가 부러지는 부상을 당했습니다. 상반신을 석고붕대했습니다. 가만히 누워 있어서 용변도 받아내야 했습니다. 이 사고로 천팔백팔십팔 년 봄까지 육 개월간 병원 치료를 해야 했습니다. 그 학생에 대한 증오가 마음속에서 이글이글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분노와 원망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병원을 청소하는 한 흑인 아주머니가 콧노래를 부르면서 신나게 병원을 청소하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이 히윗 여사가 청소하는 것이 무엇이 좋아 그렇게 찬송합니까? 라고 이 흑인 여성에게 물었습니다. 이 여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에게 닥친 어려운 형편과 처지가 찬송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을 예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러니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히윗 여사는 영적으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불평과 증오에 가득 찬 나를, 나날을 보낸 자기 자신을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자신의 입술에서 한 편의 시가 흘러나왔습니다. 그 시를 글로 옮겼습니다. 그 다음에 커패트릭이라고 하는 분이 거기에다 곡을 붙였습니다. 이렇게 하여 교회에서 부르기를 시작했습니다. 미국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선교사님들에 의하여 이 곡이 한국으로 흘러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저 아프리카로 파송받아간 우리 한국 선교사님들에 의하여 선교지에도 선교지 분들도 교회에서 이 곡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카메룬에 가서도 코트디부아르 가서도 세네갈에 가서도 이 찬송을 부르는 우리 교우들을 많이 봤습니다. 바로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저는 이 곡의 핵심이 사 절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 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우리 한국교회 교인들이 이 찬송을 정말로 많이 불렀습니다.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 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어떻게 우리 하나님과 맺은 언약은 영 불변합니까? 하나님께서 변치 않으십니까? 우리가 예수 믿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영원한 언약, 그의 집안까지도 영원히 붙들어 주시겠다라고 하는 이 언약이 우리들에게도 흘러와 우리들에게 주신 언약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다윗에게 주신 영원한 언약이 내게 주신 약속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맺은 언약은 영 불변합니다. 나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변하지 않으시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하스 왕을 사랑하시듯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하스 왕을 향하여 먼저 다가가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이 아하스 왕은 늘 신앙과는 상관없는 모습으로 반대의 길로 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하스 왕을 사랑해 주셨듯이 오늘 우리들의 이 연약한 모습을 보시고도 사랑하고 계십니다. 나를 향하여 맺으신 다윗의 언약을 지켜나가십니다. 임마누엘 태어나는 그 아들이 바로 이 증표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는 이 놀라운 선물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